동작역 고소사건 합의 전략 구성법. 고소사건에서 합의를 고려할 때 사건의 특성과 당사자 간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첫째, 고소 사실에 대한 정확한 파악이 우선입니다. 피해자의 주장과 피고소인의 입장을 명확히 이해하고 사건의 경중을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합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초기 대응부터 유연한 자세로 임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해자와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 감정적인 접근보다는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셋째, 합의 조건을 설정할 때 법적 책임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고려해야 합니다. 금전적 보상, 공개 사과, 재발 방지 약속 등의 조건을 통해 양측의 입장을 조율할 수 있습니다. 넷째, 합의 후에는 그 내용을 서면으로 정리하여 법적 효력을 부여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합의 과정에서 법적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하며 사건의 경과와 관련 법령을 바탕으로 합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